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C뉴스입니다. 다가오는 추운 겨울을 앞두고 평택시 기자단이 따뜻한 마음을 나누기 위한 연탄 나눔 봉사에 나섰습니다. 21일 평택시 청북읍 일대에서 평택시 기자단과 함께하는 사랑의 연탄 나눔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자단과 봉사자들은 직접 연탄을 나르며 지역 취약계층 가정의 겨울나기를 도왔습니다. 기자단이 후원한 500장의 연탄은 청북읍 일대의 난방이 어려운 취약세대에 전달됐습니다. 평택시 기자단은 2016년도부터 매년 꾸준히 연탄 나눔 봉사를 이어오고 있으며, 앞으로도 관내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취약계층을 위해 지속적인 나눔과 봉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올겨울 오산이 가장 따뜻한 이유. 볼거리, 즐길거리, 다양한 먹거리. 와, 눈썰매장까지? 2025년 11월 22일부터 12월 31일까지 펼쳐지는 2025 오해피 산타마켓. 가족과 연인, 친구들이 함께하는 행복한 축제의 장. 산타의 마을로 변신한 2025 오해피 산타마켓에서 겨울의 추억을 선물하세요.